자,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지난 첫 번째 촬영하고 나서 딱 일주일이 지난 1월 16일 토요일 저녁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8시가 넘었네요. 병원에 아직 남아있는 이유는 제가 지금 개원한 지 8년째 되고 있는데 조명을 전체적으로 교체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병원이 점점 어두워지는 느낌이 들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 환자로 오셨던 사장님께서 조명을 하시는 분이시라 가지고 그 조명 사장님께서 오늘 쫙 조명을 새로 교체를 해주셨어요. 훨씬 더 밝은 조명으로 바꿔가지고 좀 화사하니까 환자들 진료할 때도 훨씬 더 진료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병원도 한껏 분위기가 밝아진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조명 바꾸는 것을 제가 사장으로서 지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퇴근을 못했습니다. 조명 설치는 거의 다 끝이 났고요. 방금은 지금 찹쌀이고, 자, 지난번에는 제가 굿비닥, 제 소개 다시 할게요. 저는 굿비닥 윤동희입니다. 종로에서 비뇨기과 의원을 하고 있는 비뇨기과 의사입니다. 지난주에는 처음으로 소개 영상을 만들었고, 또 일주일이 지났는데 그냥 작심삼일같이 이번에 안 하고 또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늦었지만 오늘도 좀 간단하게 얘기를 풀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원래는 제가 비뇨기과 질환 중에서 특별히 전립선 비대증 관심이 되게 많고 거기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좀 마음의 준비가 덜 된 것 같고, 오늘 하려고 하는 내용은요, 성병, 성전파성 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비뇨기과가 옛날에는 뭐 성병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고, 성병과, 성병과라고 얘기 많이 했고, 사실 이 종로에 성병으로 유명한 비뇨기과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계셨다고 해요. 지금은 그런 분 중에 이제 원로 선생님들이 아직 좀 계시지만 대부분이 이제 은퇴를 하셨는데, 종로 쭉 종로 1가부터 종로 6가 쭉 전체, 뭐 광화문 이쪽까지 비뇨기과가 상당히 많았고, 지금도 사실은 비뇨기과가 많이 있어요. 광화문에 또 저희 존경하는 원장님들 계시고, 종각 쪽에도 원장님들 계시고, 그 종로 3가에도 저하고 친한 또 원장님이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 또 계십니다. 그리고 종로 4가, 5가, 6가 쭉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비뇨기과 많이 하던 것이 그때는 다 성병 치료였다고 해요. 그래서 성병에 걸려가지고 막 창피하게 오면, 그때는 되게 사실 요즘에도 창피하잖아요. 성병이라는 질환이 창피하기 때문에 가면 성병 치료한다고 하고 뒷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서 뒷문으로 싹 들어가가지고 진료를 받는 경우도 많고, 주사 한 대 맞고 요도에서 고름 나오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이런 것을 했던 과가 이제 비뇨기과였는데, 사실은 지금도 성병이 비뇨기과에서 중요한 우리 진료 항목 중에 하나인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병 부끄러운 질환 아니고 사랑의 결실로 생긴 게 또 성병일 수가 있거든요. 물론 사랑이 아니라 좀 뭔가 외도라든가 문란한 성생활을 통해서 감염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아도 되게 흔한 질환이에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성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성병은 왜 걸리는 걸까요? 어떤 환자분들은 얘기해요. 뭐 성병에 균이 감염이 돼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자친구가 생리할 때에서 걸린 건가요? 아니면 우리가 안 씻고 성관계를 했는데 그래서 걸린 거 아닌가? 이런 것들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렇지 않다고. 성병은 성병이 걸린 사람과 성관계를 해서 그 균이 옮아서 걸리는 거예요. 성병균이라는 거는 자연적으로 있는 균은 아닙니다. 성관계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또 감염을 시키고 이런 질환이기 때문에 분명히 원인이 있는 거예요. 두 분이 성병이 안 걸린 분들이 안 씻고 그냥 성관계했다고 없던 균이 생겨가지고 걸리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제 뭔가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 너가 바람 피웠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뭐 이런 의심을 하면서 서로 싸우게 되고 이런 불행한 질환이기도 하고, 또 걸렸을 때는 내가 뭔가 후유증이 남아서 어떤 문제가 되지 않을까, 앞으로 성관계를 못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느냐, 이제 여자도 못 만나느냐, 남자도 못 만나느냐, 결혼도 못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아요. 걸렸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잘 치료를 하면 대부분 완치가 될 수 있는데 또 그렇지 않은 질환도 있으니까 또 우려가 되는 부분은 있을 텐데 그거는 나중에 가면서 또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병이 어떤 질환이 있느냐를 오늘은 이제 큰 그림만 그려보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해요. 성병은 이제 대부분의 제일 흔한 것들은 성관계를 통해서 질에 있는 균이 요도로 가고 요도에 있는 균이 질로 가는 어떤 요도염이나 질염을 일으키는 균에 의한 감염이 가장 넘버원으로 흔합니다. 말하자면 뭐 그런 균 중에는 임질균이라고 하는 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임질이라고 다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그거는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감염이 되면 요도로 막 심한 고름이 나오고 며칠 내에 보통 3일에서 5일 안에 심한 고름이 나오고 요도도 귀두도 뻘겋게 부어오르고 막 고름이 아주 찐득찐득하게 나오면서 뭐 엄청나게 소변 볼 때 아프고 이런 증상을 일으키는 고약한 아주 질환이 있고, 여성 같은 경우는 증상을 많이 못 느끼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쨌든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엄청 후유증을 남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잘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또 요도염을 일으키는 것 중에 또 흔한 거는 또 클라미디아라는 균이 있어요. 그리고 또 뭐 마이코플라즈마, 유레아플라즈마 여러 가지 균이 있는데 그런 균에 대한 검사하는 거는 남성들은 초반 소변을 잠깐 받아가지고 소변으로 PCR 검사라는 걸 통해서 균을 이제 확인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질에서 분비물을 채취를 해서 검사를 보통 하게 됩니다. 그런 게 이제 성병의 가장 흔한 카테고리가 요도염이나 질염을 일으키는 균이고요. 그 다음번에는 성기에 뭐가 나는, 성기나 외음부나 이런 데 뭐가 나는 질환들이 있죠. 매독이라는 질환, 예전부터 아주 오래된 전통적인 성병인데 매독도 있고, 그 다음에 매독은 이제 성기에 궤양이라는 게 생기고 딱딱한 궤양이 생기고, 그런 게 이제 또 나중에는 안 치료가 안 되고 진행이 되면 피부에 매독이 생기는 2기 매독이라는 게 생기고, 그게 또 치료가 안 되면 또 3기 매독으로 가고 이런 질환이 있습니다. 에이즈, HIV라는 바이러스 감염으로 생기는 에이즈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사실은 되게 흔한 질환은 아니에요. 보통 이제 남성 동성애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동성애를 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콘돔 사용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Human Papilloma Virus라고 하는 바이러스가 있는데, 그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는 바이러스의 종류에 따라서는 성기에 이제 사마귀, 징그러운 사마귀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여성의 자궁경부에 그 바이러스가 감염이 됐을 때 자궁경부암이라는 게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성관계를 통해서 바이러스 감염이 돼서 그게 암까지 진행이 돼서 더 진행이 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다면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제 그것을 막으려면 처음에 초반 성관계할 때 꼭 콘돔도 쓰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백신이 있어요. 또 하나는 요즘에 제일 많은 분들이 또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헤르페스 바이러스입니다. HSV. 이건 아까는 이제 Human Papilloma Virus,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HPV고, 이건 이제 헤르페스 바이러스라는 건데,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이제 타입 1이 있고 타입 2가 있어요. 1형 헤르페스, 2형 헤르페스가 있는데, 1형은 보통 입에 물집이 생기는 바이러스가 1형이고, 1형 바이러스는 별로 심각한 증상을 일으키지는 않지만 좀 흔한 편이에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제 뽀뽀하다가도 감염이 되거나 이런 경우도 많이 있고요. 2형 헤르페스는 이제 보통 이제 성병성 헤르페스라고 많이 하는 성기 헤르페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헤르페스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완치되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러스 감염이 되면 치료를 해서 다 좋아졌다가도 피곤하거나 할 때 다시 돋아날 수 있고, 감염이 됐을 때 되게 불쾌한 남성이나 여성의 그 외음부 쪽이나 뭐 성기나 뭐 그 주변에 물집이 잡히고 아주 따갑고 아프고 이런 증상을 일으키고, 겨우 나았다가도 또 피곤하거나 뭐 성관계 한 다음이라든가 좀 마찰이 되고 나면 또 재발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그래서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었다고 하면 나는 또 아까 다른 질환같이 결혼도 못하는 거냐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너무 그렇게 생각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흔한 질환이거든요. 그리고 잘 우리가 관리만 하면 되고, 그런 것에 대해서도 또 우리가 다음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병의 종류는 말씀드렸듯이 요도염이나 질염이 일으키는 질환이 있고, 그거는 보통 이제 남성은 소변, 여성은 질에서 분비물로 검사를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매독이나 에이즈 같은 경우는 혈액 검사로 검사를 할 수 있고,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이제 물집이 났을 때는 물집에서 이제 아까 PCR 검사라는 걸 하면 검사를 할 수 있고, 물집이 없는데 내가 헤르페스에 감염이 됐는지 알고 싶다. 그럼 피 검사를 통해서 또 우리가 또 항체 검사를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이제 많은 걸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이제 성기에 뭐가 나는 거는 이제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일단 진단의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요. 이제 우리가 성병을 대체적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성병을 일으키는 균이나 바이러스들은 일반적으로 정상적으로는 대부분 있지 않고, 성관계, 감염이 된 사람과 성관계를 했을 때, 아니면 성관계가 꼭 아니더라도 어떤 성적인 접촉을 통해서 오랄 섹스라든가 외부에, 외음부에 접촉한 것만으로도 걸리는 경우가 있는 그런 질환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예방을 하려고 그러면 가능하면 문연하게 여러 사람을 동시에 성관계를 한다거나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겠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거는 콘돔 사용하는 겁니다. 콘돔 사용에서 중요한 부분은 콘돔을 100% 쓰는 거예요. 질내 삽입하기 전부터 쓰고 삽입하고 끝날 때까지, 사정할 때까지 다 쓰고 나서 제거를 해야 되고, 임신, 그러니까 콘돔 얘기는 또 다음에 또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서없이 말을 쫙 해버렸는데, 다음번에는 성병의 종류에 대해서 좀 하나씩 요도염부터 시작해서 또 얘기도 하고, 또 다른 질환에 대해서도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제가 제 마음이니까 제 마음대로 얘기를 할 거고요. 예, 여기까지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성병 총론, 성병이란 무엇인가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번 또 일주일 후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 하나 비밀을 말하자면 지난주에 촬영한 것도 아직 편집을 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게 과연 제가 찍은 영상들이 이 유튜브로 빛을 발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조금 있습니다. 일단은 유튜브로 제가 이제 올려야 되겠고, 올린 것을 또 여러분들이 한 분이라도 일단 봐주는 게 시작이겠죠. 이제 그렇게 하다가 보면 이제 또 더 재미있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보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